살아있어서 고맙다 하고 엄마가 너무 미안하다.
제가 죽게 되면 죽고 살게 되면 산다. 죽지 않으면 살고 살지 않으면 죽는다. 이런 각오로 사실 넘어오니까나 살얼음을 하고 나온 이 건너서 오니까 이 다리에 그 양 다리로 이 피, 얼음에 긁혀서 피가 잘잘 흐르.
아버님이 살아 계시다면 여기 삼형제를 잊어버리셨겠어요? 얼마나 가슴에 품고 서울에 와보니까 다 폭격을 당했기 때문에 얘들도 다 죽었을 거다 하고 쓰리라고는 감히 상상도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그때 만나서 이렇게 회포를 풀고 엉엉 울으시더라고요.
북한을 지척으로 둔 분단의 현장 임진각. 세계여성평화그룹과 한반도 평화통일여성조직위원회는 이천십팔 남북정상회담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전쟁 종식과 평화를 촉구하는 행사를 열었습니다. 역사의 길이 남을 남북정상회담이 열리기 하루 전 경기도 파주시 임진각 조국통일선언비 앞. 이날 행사엔 아이더블유피지와 한반도 평화통일 여성조직위원회 회원과 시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 세계여성평화그룹은 전 세계 삼십칠억의 여성과 하나 되어 또한 한반도 평화통일 여성조직위원회와 하나 되어 평화통일을 향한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을 기원한다.
가슴 절절한 이산가족 탈북민의 통일기원 발언과 평화걷기 대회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에는 우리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같이 모은 거는 그때 군대를 나갔어요. 군대 나간 것은 어쨌든 북한에서는 군대를 나가게 되면 십 년 내지 십일 년 복무입니다. 그래서 어, 열여덟 살에 나갔는데 어쨌든 서른 살이 다 돼야 와요. 음, 어제 거의 그렇게 돼야 와요. 잃어버린 딸도 있고 아직 북한의 아들도 있지만 꼭 조국 통일은 분명히 된다. 속히 될 것이라는 걸 저는 믿습니다.
조국통일선언문은 이천십 년 광복 육십오 주년을 맞아 육이오 참전용사인 에이치더블유피엘 이만희 대표가 각계각층 국민대표 서른세 명의 동의를 얻어 공표한 민간 최초의 통일선언문인데요. 아이더블유피지는 이러한 에이치더블유피엘이 평화의 법으로 제시한 지구촌 전쟁 종식 평화선언문 십 조 삼십팔 항을 근간으로 천만 서명 캠페인을 꾸준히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세계여성평화그룹은 지난 십일월부터 한반도 전쟁 종식 평화협약 체결 촉구 천만 서명 캠페인으로 평화 통일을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움직여왔습니다. 삼 차 남북 정상회담이 드디어 개최되는 날입니다. 정말 성공을 기원하고 지금 바람개비에 부는 저 바람과 같이 평화의 바람이 온 세상에 불어서 반드시 전쟁이 종식하고 평화가 속히 도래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 년 만에 마주하는 남북 정상.
진정 나라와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금단의 선을 넘어 평화의 길이 열리길 기대해봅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